예, 요즘에 여름 꽃들이 정말 많이 피는 시기인 것 같아요. 올해 비가 많이 와줘서 식물들이 다 잘 자랐고 요즘에 이제 비가 멈추면서 꽃들이 앞다투어 피기 시작을 하는데요. 오늘은 그 텃밭 정원에 꼭 필요한 매우 유익한 쓰임이 맞는 메리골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메리골드 꽃은 뭐 꽃 색깔이나 종류들이 요즘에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메리골드를 키운 지 한 7, 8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해마다 이 씨앗을 받아서 그대로 심고 있고, 또 요즘 올해 같은 경우에는 따로 씨를 뿌리지 않고 지난해 떨어졌던 씨앗이 싹이 튼 것들을 필요한 곳에 이식해서 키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정원에는 메리골드가 매우 많습니다. 이웃과도 많이 나누어서 심게 되었고요. 이 메리골드 꽃에는 루테인 함량이 많아서 시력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력이 나쁜 분들이 시력을 또 보호하고 또 시력을 잡기 위해서 차로도 마시고 요리에도 많이 쓴다고 하는데요. 그럼 메리골드 꽃을 어떻게 수확해야 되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메리골드 꽃을 보면 이렇게 위에 꽃 중심이 납작한, 튀어오르지 않은 그런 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꽃들은 보면 꽃 중심이 이렇게 튀어 올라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꽃 중심이 튀어 오른 이런 꽃들은 이미 꽃이 핀 지 오래돼서 안에 씨앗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씨앗 부분이 까맣게 이제 변한 걸 볼 수 있는데, 한번 보시면 안에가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네, 네. 그래서 까맣게 씨앗이 형성된 걸 볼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보다는 안에 씨앗이 아직 형성되지 않은 꽃들을 쓰는데요. 그게 이렇게 꽃 중심이 솟아있지 않은 평평한 것들을 쓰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아직 안에 보면 씨앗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아서 하얗게, 바로 전에 꽃과는 좀 다르죠? 씨앗 형성이 되어 있지 않아서 중심 부분이 하얗게 되어 있는 이런 꽃을 따서 차도 만들고 또 요리에도 이제 쓰게 되는데요. 보통 저는 이제 차로 그 다음에 메리골드 필 때까지도 그 차를 타 먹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메리골드를 수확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로 쓰는 것이 뭐 파스타에도 넣고 비빔밥에도 넣고 그리고 전에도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메리골드는 향이 또 특별한 독특한 그런 진한 향이 있기 때문에 식물에서 사는 벌레들을 많이 막아주는 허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텃밭 정원에는 다른 채소들도 많이 키우고 있는데 벌레들이 별로 없어요. 물론 이제 새들이 와서 벌레를 잡아먹기도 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벌레들이 많지는 않지만 약을 뿌리지 않아도 근데 이제 군데군데 메리골드뿐만이 아니라 다른 허브들도 심다 보니까 벌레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잠시 그 메리골드 심어져 있는 부분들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비어있는 화분에 메리골드 모종을 심기도 하였고요. 또 정원을 이동하는 길에 이렇게 길가에다가 메리골드를 이렇게 심어 놨어요. 그리고 또 시골에서는 뭐 메리골드가 뱀을 쫓아주는, 뱀을 오지 않게 하는 그러한 꽃으로도 쓰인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그건 학문적으로는 제가 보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거꾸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모습이 보여집니다. 저희 또 정원 위쪽에 그 개화산이라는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길 쪽에 풀들이 많이 나 있는 곳에 제가 풀들을 뽑고 이렇게 메리골드와 산벚나무를 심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텃밭 정원에 울타리에도 메리골드를 이렇게 가꾸고 있는데 한번 보시죠. 네, 울타리에 많이 심고 있어요. 네, 메리골드 꽃들이 울타리에 아주 예쁘게 피었죠. 이 메리골드 꽃은 늦가을까지 피어서 서리 내리기 직전까지 꽃이 피었다 졌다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높은 꽃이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네, 여기는 아까 소개드렸던 산으로 올라가는 길가예요. 길가이면서 저희 울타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처음부터 예, 이렇게 꽃이 아름답게 이렇게 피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리골드 꽃이었습니다.